지금 입장하고 계시는 것 같아요. 아이, 좋아, 좋아. 자, 오늘 이 밤은 이판 사판 난장판. 아이. 자, 우리 아마 심사위원분들이 최종적으로 여러분들의 열정적인 모습을 지금 점수판 안에 담아낸 것 같습니다. 자, 이쪽부터 파도타기 소리 질러! 파도타기 소리 질러! 뛰어, 뛰어, 뛰어! 저, 저, 저! 저, 저, 저! 뛰어, 뛰어, 뛰어! 저, 저, 저! 허, 허! 오케이! 여기까지! 자, 우리 음성 조금 안으로 오셔야 돼요. 선생님 조금 안으로 오셔야 돼요. 자, 여러분! 대답 좀 한번 크게 해보세요. 여러분! 자, 이제 우리 조병옥 군수님하고 제대로 한번 놀 건데 준비되셨나요? 그래, 우리 많은 우리 음성군 가족뿐만 아니라 저희 음성품바축제를 사랑하는 전국에 오신 관광객 여러분 반갑습니다. 우리 군수님께 마이크 좀 전달하겠습니다.
자, 준비되셨나요? 예, 길, 길놀이 퍼레이드로 고생하셨고, 지금부터는 어떻게 이판 사판 죽을 때까지 놀 수 있죠? 자, 시작합시다. 고맙습니다.
네, 좋습니다. 여러분들의 이 뜨거운 밤을 책임질 디제이와 댄스팀을 만나봅니다. 레트로 디제이, 레트로 가스텐 소리 질러! 자, 우리
즐길 준비된 사람 소리 질러! Take on me. 자, 본격적으로 흔들 준비되셨나요? 지금부터 본격적으로 흔들 준비!
Attention!
오케이, 가자!
오케이, 한 번 더 흔들어!
Arriba con los brazos, vamos, vamos. Todo el mundo.
자, 지금부터는요 디제이랑 같이 춤 한번 춰볼 건데요.
Que empieza. Todo el mundo. Que empieza.
춤출 준비되셨나요?
Mundo, todo, todo el mundo.
준비된 사람 한 번 더 소리 질러! 양손 머리 위로 박수, 박수. 지금부터 섹시하게 웨이브 웨이브 마이크 좀 올려주세요. 섹시하게 웨이브 웨이브. 여러분 어때요? 음성품바축제 좋아요? 좋은 사람 디제이 따라 요렇게 양손 앞으로 좋아, 마이크 좀 올려주세요. 좋아. 한 번 더, 다 같이 요렇게 좋아 좋아 좋아. 한 번 더 좋아 좋아 좋아. 몸 좀 풀리셨어요? 몸 좀 풀리셨어요? 자, 이번에는 디제이 따라 요렇게 잘한다. 머리 위로 하트 하트 하트. 한 번 더 요렇게 머리 위로 하트 하트 하트. 오른손 들고 go go go. 다 같이 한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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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후! 지금부터 여러분들과 본격적으로 신나게 놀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미스트롯 투에서 역대급 시청률로 화제를 모았던 머슬트롯 변혜진을 소개합니다. 예, 소리 한번 질러주세요. 안 들려, 안 들려, 더 크게! 여러분 안녕하세요. 미스트롯 머슬트롯 변혜진입니다. 품바축제 오신 여러분들 다 같이 즐길 준비 되셨나요? 다 같이 소리 질러! One, two, three, go! Let's go! 같이 불러!
그리운 나를 이렇게 못 잊는 나를 이제는 잊어버렸나, 이제는 지워버렸나.
가자 가자 가자! Let's go! Hey! 여러분 같이 불러요!
지난 날 그리워하는 것은 아쉬움이야. Hey! Hey! 바람 속을 걸어가는 너의 모습처럼 나는 이제 모든 것을 잊어야만 하네. 그렇게 좋던 그날이, 그렇게 사랑한 날이 이제는 사라져가고 슬픔만 남아버렸네. 이렇게 그리운 나를, 이렇게 못 믿는 나를 이제는 잊어버렸나. 이제는 지워버려 나.
소리 질러! Let's go, baby!
돌아가는 네 모습이 아직 멀어지려 해. 마치 넌 이제 그림을 지켜봐. Get on, get on now, get on, get on now. Everybody 소리 질러! 모든 얘기는 이제 잊어야 하네. 그 슬픈 얼굴도 그 사람 이제 떠나갔기에. 그렇게 좋던 그날이, 그렇게 사랑한 날이 이제는 사라져가고 슬픔만 남아버렸네. 이렇게 그리운 나를, 이렇게 못 믿는 나를 이제는 잊어버렸나. 이제는 지워버려 나. 옆집 누나입니다. 얼굴도 말없이도 착한, 알고 보면 정도 많던 귀여운 여자랍니다.
다 같이 박수! 박수!
얼굴도 마음씨도 착한 알고 보면 정도 많고 귀여운 여자입니다.
같이 불러요!
거기 아프나와요 음악 소리 계속
여러분 박수! 박수! 박수!
아무 때나 좋아 내가 곁에 있어줄게.
다 같이 소리 질러!
옆집 누나랍니다. 얼굴도 마음씨도 착한 알고 보면 정도 많고 귀여운 여자랍니다. 이쁜 누나랍니다. 볼수록 매력 있는 여자 성격 하나 끝내주는 옆집 누나랍니다.
신나게 가자! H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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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y. Yeah, let's go! Okay, one more time! 다 같이!
날 보러 와요 날 보러 와요 날 보러 와요 날 보러 와요 착한 누나랍니다. 영원히 변치 않을 여자 당신만을 사랑하는 당신의 여자랍니다. 옆집 누나랍니다.
이 분위기에서 바로 가볼게요. Let's go party time! 다 같이 박수 박수! Let's go! 가보자! 같이 불러요! One, two, three, go! 잘한다! 같이 불러요!
화가 나니까 다 같이 가자
마지막 좀 올려주세요.
여러분 신나세요? 양손 들고 뛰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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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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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오케이, one, two, let's go! 안 돼요, 안 돼, 날 두고 떠나면 안 돼, 안 돼, 안 돼. 그렇게 못해, 난 절대 보낼 순 없어, 없어, 없어. 이제는 가봐, 모든 걸 잊고 떠나봐. 그땐 뒤돌아서 후회를 할 거야. 섹시하게. 그 이별 속에 너의 이름 불러도 다시 볼 수 없던 사랑할 사람. 사랑 나를 두고 떠나가지 마. 나만 두고 가야만 다시 나를 찾지 마. 언젠가 그대 나를 찾는다 해도 그땐 내가 먼저 뒤돌아서 그대 볼 수 없으니. 한 번 더! 손 들고 뛰어! 오케이, One, two, let's go! 쉴 틈이 없어요. 안주밖에 시간 없이 one, two, three, four.
가자, 가자, 가자! 잘한다, 잘한다,
신나게!
이렇게, 이렇게.
같이 불러요!
우리들은
좋습니다, 좋습니다. 좋을 거고요, 좋을 거고요. 좋을 겁니다, 좋을 겁니다.
언제까지 어깨 춤을 추게 할 거야?
아싸 홍삼, everybody 홍삼. 마셔 마셔 baby, 마셔 마셔 아 아. 좋아 좋아 좋아, 기분이가 너무 좋아. 하늘에서 내려온 공기가 술이 들어간다. 쭉쭉쭉쭉쭉.
다 같이
신난다. 아, 재미난다. 이번엔 여러분들의 목소리 다 같이 신난다. 신난다. 재미난다. 재미난다. 다 같이 소리 질러. 오른쪽 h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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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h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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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나게 나란히 쭉쭉쭉쭉.
여러분, 레트로걸스 잘했어요? 소리 한번 질러주세요. 자, 지금부터는요, 여러분들의 시간인데.